어. 뭐가 맛있는데? 꿀국.
얘기해도 돼?
야!
왜?
일, 이, 삼. 어딘지 모르겠어, 근데. 몸에 아무런 힘이 없다니. 어, 자전거 타고 싶다.
가 어디로 가? 물하고 점점 가까워지는 건가? 그럴 리가 없잖아.
우리 쪽이 점점 멀어지고 있는 건데, 그치?
응. 어, 킹받네. 가려지네. 아, 너 힘들어, 이 자식아.
사진 찍어줘? 어두워서 근데, 그치?
네.
맛. 그치?
응.
꼬치꼬치 묻는 게 주연은 아니잖아.
교회는 성경, 불교는 불.
그리고 여자 배구 국대제 맏언니이자 비주얼 센터 담당, 코트 위에서도 선수촌에서도 아기.
반갑습니다. 자, 올림픽 말이죠. 삼 연속 출전한 여자 배구 국대의 핵심이자 국보급 센터고요. 자, 철
배구공만 잡으면 무표정 로봇으로 돌변한다는 클러치바 박. 어서 오세요.
반갑습니다. 아유, 웬만하면 일어나면 안 돼. 웬만하면 일어나면 안 돼.
일 층입니다.
만분 넘었네. 어떻게. 안녕하세요. 현실에 있을 것 같은 친근한 언니 러브 카운셀러 유튜버 조정순입니다.
또 제보.
저도 둘 다 하겠습니다.
아, 둘 다 하시겠어요? 가시죠.
자, 갑니다. 약간 빗맞아.
그래. 아니 왜냐면 또 요리할 때 여럿이 하면은 우리한테
신동선 어디 갔어?
컬투쇼.
당신보다 낫네.
가만히 좀 있어.
지금 나한테 명령한 거야?
봤는데 아무도 안 오는 거야.
아니 해가 웬만하면 뜰 텐데 계속 깜깜하면 뭔가 좀 이상한 걸 느껴야 되는 거 아니야?
나는 이해가 되는 게 내 친구는 항상 아침에 뽀뽀뽀 음악을 듣고 깨는 애가 있는데 그 하루 더 자고 다음날 뽀뽀뽀.
귀여워. 물이 올랐어요.
실력이 무, 무지하게 좋아져가지고.
맞아요. 음. 이거
아닌 걸 알면서도 왜 멈추지 못해 매일 이래. Stop thinking about you, Stop thinking about you. 끝난 걸 알면서도 왜 But I cannot stop thinking about you.
매번 똑같은 주제와 똑같은 결말은 티비에서 본 것 같은데 일주일에 몇 번을 틀어줘도 알면서 보게 되는 영화를 찍는 걸 우린 몇 번을 더 겪어야 아는 걸까. 또 다른 사람을 자꾸 취해봐도 Can't stop thinking about you. 이 밤이 가면 좋았던 기억만 나만의 다른 익숙한 너의 집 앞 길에서.
생각나는 빠짐없이 너와 나 어느새 비슷한 I'm thinking about you. Three sixty-five and seven days a week. 생각나 하루도 빠짐없이. Yeah. 어느새 비슷한 말투. I'm thinking about you. 맘이 떨려 어디 하나 고장난 듯이 함께 있으면 시간은 도망가듯이 빠르게 없어져. Yeah, I be like what's going on, yeah. 비싼 시계 손목에 감아도 이건 못 멈춰. I call you up, give me the addy. 어디쯤인지 금방 나와 있어. 널 곧 태우고 갈게 어디든 아주 먼 거리든. Yeah, we can go out anywhere you wanna wanna. 네 왼손 내 오른손에 걸어. Baby, let's not waste time. Just don't beat around the bush and tell me that you're mine. 바삐 흘러가는 시간 뒤에 숨지 마. 너무 아까우니까.
뭘 찍어? 여름 모습. 알림 없애달라고? 등촌 한 번 와보셨어요?
네, 한 번 와봤어요. 그것도 얼마 안 됐어요.
어디 지점이요?
여기요.
맛있게 드셨나요?
네, 엄청 맛있게 먹었어요.
저도 노원점은 두 번째예요.
등촌은 몇 번째예요?
한 열 번?
<laughs> 자주 오셨네.
<laughs>
왜 이래?
와, 귀여워라.
아, <laughs> 개빡치네. 아씨. 가식적인 말투 왠지 이상하더라.
이거 넣어볼까?
아, 개빡치네.
이거 지금 넣어볼까? 이거 한바탕 먹고?
넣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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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넣어.
넣어, 넣어. 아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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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뜨.
아, 뜨요?
아, 재밌다.
진짜 몰라요.
끝. 국수 차례. 나 그 걱정했어.
뭐?
너 그거 어떻게 할 건가 하고.
아침까지 비 온다 했거든.
아, 싫어.
그러니까 애초에 정답은 맑음이냐 흐림이야.
뭐야? 몰라. 어머.
쉬고 싶어.
어머, 어떡해. 촉촉해.
좋아?
아, 이거 진짜 거의 추적 뛰는 느낌이야. 직장인이라서 다섯 시에 퇴근했는데 일곱 시에 또 출근해야 되는 그런 거지 같은.
대박. 딱딱해. 어.
역시 이게 더
아, 딱해.
뭔지 알지?
부들부들하다.
몰라. 뭔지 알고 싶지 않아.
신기하다. 야, 이거에 빠질 줄은 몰랐다.
뭔지 모르고 싶어.
근데 우리 둘 다 좀 비슷하네.
뭐가?
느낌이.
음. 아, 근데 네 거는 부들부들 촉촉인데 난 뻑.
아,
웬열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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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머, 친구야. 어머.
어때? 그 사람이랑 사귈 마음 있어?
어머, 어머, 친구야.
아, 너, 너 나와. 너 거 나와.
어?
너 거도 나온다.
아, 진짜.
마음은 다 열어두는 거야? 어? 웃는 남자 막장. 다 열어. 가는 남자 막장.
으.
아, 근데 그 친구도, 그 친구랑 간 것도 되게 신의 한 수야. 그치? 아, 뭐야, 씨. 마우스 여기 있었네.
괜찮다고 안 하지 않나?
그치? 근데 나였으면 괜찮다고 했을 것 같아. 어? 가보지 않아? 이랬어.
음.
근데 뭐 그런 거 싫어하는 사람들도 많지. 응.
싫어하는 애들도 많지.
오, 좋다.
맞아.
얘 밖에 있네.
오, 손 또 나오네.
왜 없어?
어, 뭐야, 이게.
어, 왜냐면 다 폈으니까.
아주 왕년의 솜씨 나와.
그럼, 그럼.
저번에 탔어. 어땠어?
아, 아직 하지도 않았구나.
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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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콕.
너 옥수 먹어?
다양하지.
오, 오, 한 번 할 때마다 알알, 알라리들이.
아, 청국장 가.
알까네.
알까네.
청국장이 막창인데.
멸치.
맛있겠다. 아, 그래? 진짜 막창도 좋아. 얼마 전에 처음 먹어봤거든? 맛있더라. 그 엄지원이 맨날 스토리에 올리는 데 있잖아. 한성대 근처 막창인데. 저번에 거기 가봤거든, 거기서. 거기서 처음 막창 먹어봐. 그래서 너무 웃겼어.
엄청 쟁쟁하네.
어머, 어머. 어, 야, 이거는
개어이없네. 손님이야, 심지어. 그니까. 어, 진짜 팬 왔다, 이거.
아, 야,
유지하고 또 좋은
야, 어떡해.
아, 사장님도 막 계속 와서 주적기가
우리 좀 둘이 섞여야 될 것 같아.
그니까. 무슨 일이야?
먹는 법 설명해주고 처음 왔냐고 막 물어보고.
어, 스타야, 스타.
우리 왔어? 이러면서 우리 처음 와? 이러고.
어야, 얼음 너무 차가워. 아, 맛있지? 내 콩.
어, 반토막이 났어.
진짜 좋은 거 다 먹고.
나는 내 생각에
점수가 비밀이 아니라
아, 그렇구나.
전체.